안녕하세요 여러분, 헤일리입니다. 오늘은요, 위쳐의 시리라는 캐릭터의 커버 메이크업을 해봤어요. 어, 최근에 NETFLIX에서 그 위쳐라는 것을 드라마화해서 캐스팅을 하고 실사화 시킨다고 하는데요. 그것에 대한 그 이슈가 굉장히 많아서 한번 찾아보다가 시도를 해보게 되었습니다. 닮았나요? 그럼 오늘 위쳐의 시리 메이크업 시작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시리의 메이크업을 맞춰봤습니다. 그 시리라는 캐릭터가 굉장히 예쁘게 생겼는데요. 잘 표현을 했는지 모르겠네요. 일단 그 얼굴 옆에 있는 이 상처가 조금 인상적이어서 그 어떻게든 해보려고 했는데 사실 분장 재료를 찾다가요. 그 분장 재료를 잃어버려가지고 그냥 화장품으로 했습니다. 어, 지금 하고 나니까요. 여러분들도 충분히 뷰티 제품으로 이렇게 상처 분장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요. 나중에 그 뷰티 제품으로만 상처 분장하는 방법 들고 와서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 위쳐의 시리 캐릭터 커버 메이크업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즐겁게 보셨길 바라면서 영상 좋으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구독 잊지 마시고 댓글도 하나씩 달아주세요. 그럼 다음에 다른 캐릭터를 어떻게 해볼까 하는데 혹시 보고 싶으신 게 있으시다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뵙도록 할게요. 안녕!